어, 안녕하세요. 달콤한 남자 김남준입니다.
네, 달콤한 남자 김남준 씨 잠시 소개해드립니다.
어우.
올해 나이 스물일곱입니다. 백화점에서 스포츠 의류를 판매하고 계시는데 달콤한 남자라는 별명을 지으셨는데 이유가 뭐예요?
어, 제가 인터넷 방송을 이 년 정도 진행을 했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어, 야간 심야 시간에 진행을 많이 했어요.
음, 네.
근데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목소리가 달달하시다고 많이 칭찬을 해주셨어요.
음, 아,
네.
어, 진짜 달달하네요.
네. 이 오디션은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본인이 직접 지원하셨어요? 아니면 그 방송을 들으신 주위 분들이 추천을 하셨습니까?
어, 추천을 많이 해주셔서 알게 됐고요.
어, 네.
네, 그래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스포츠 매장에 계신다고 하는데 요즘 같은 계절에는 뭐 어떤 의류가 많이 나갑니까?
이제 스키복이 나오기 시작해서
아,
어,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에
음.
네.
네.
스키복, 보드복 같은 것들.
네.
오, 약간 귓속말하는
어.
뭐 질문 좀 하세요. 뭐
스타일인데요?
아, 본인은 스키나
궁금한 거 있으면.
네.
보드를 잘 타세요?
아니요, 전혀 못합니다.
오, <laughs> 그럼 그 매장에서
<laughs>
음.
판매할 때 어떻게 그 어떤 상식을 가지고 판매하세요?
네. 공부를 많이 했죠. 어,
음,
어,
팔기 위해서.
실전 경험은 없어도 이제
음,
네.
이론은 많이 한다 이거죠.
음, 일단 뭐, 목소리 자체가 예, 지갑을 열게 만드는 목소리이기 때문에.
음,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목소리 좋아요. 여자친구, 여자친구 있어요?
예, 예.
없습니다.
음, 그 여성 그 고객들이 많으신가요?
어.
아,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어머님들.
오,
어머님들, 아버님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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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시겠네요.
오늘 출사표. 한 말씀 하시죠.
어, 제 달콤한 목소리로 녹여드리겠습니다.
어, 어. 얼마 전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돈이 급하게 필요하대서 뭐 저도 뭐 있는 돈 없는 돈 다 모아서 입금을 해줬는데요. 아, 갚는다는 돈은 깜깜무소식이고 기다리다 못해서 친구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아, 세상에. 그런데 이 친구는요, 그깟 돈 얼마나 된다고 친구끼리 이렇게 얼굴 붉히냐고 오히려 반색을 하더라고요. 돈 빌려주고 괜히 욕만 먹었는데요. 뭐 결국 되돌려받긴 했지만 영 찜찜합니다. 제 기분 좀 풀어주실래요?
네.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좀 더 기다려볼까 그랬나? 이런 기분 좀 드셨나 봐요. 근데 왜 저도 남자지만 남자들 싸우기도 하고 또 화해도 하면서 친해지기 마련인데요. 때론 몸싸움도 하게 되고요. 어떠세요? 이번 기회에 같이 술 한잔 하시면서 시원하게 멱살 한번 잡아보시면 어떨까요? 또 잡히기도 해보시고요. 그러시고 나면 확실히 예전만큼 편안한 친구 사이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노래 한 곡 듣고 갈게요. 장기하와 얼굴들이 부릅니다. 멱, 멱살 한번 잡히십시다.
김남준 씨는 국민요정 정경미 포에버로 주제를 뽑으셨습니다.
네. 네.
오, 할 얘기 많을 것 같은데요. 자, 딩동 소리와 함께 구십 초 시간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영빈 씨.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달콤한 디제이시라고.
아, 예. <laughs> 아, 맞다.
<laughs> 네.
우선 그 소극장 개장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야, 그걸 어떻게 알고 계시네요.
아, 네. 어, 질문 몇 개만 좀 드려볼게요.
네, 제가 이번에. 네네네.
어, 정경미, 아, 국민요정 정경미 포레버라고 항상 외치고 다니시는데, 요거 혹시 정경미 씨가 시키신 거 아닙니까?
네네.
<laughs> 아니요. 시킨 건 아니고요.
네.
아, 제가 자발적으로 뭐 시작은 했지만, 아, 그 이후에는 이제 좀 빼먹는다거나, 뭐 혹시나 안 하거나 그러면 이제 저희 국민요정이 좀 서운했죠.
음, 네네. 음. <laughs> 아, 굉장히 아껴주시나 봐요, 정경미 씨를.
네. <laughs> 저, 저요?
네.
네, 그만큼 뭐 예쁘기도 하고, 네.
음. 그럼 혹시, 그렇죠, 예.
뭐 보시면 아시다시피, 네.
많이 보입니다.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요.
느껴지고요.
<laughs>
<laughs> 굉장히 부럽네요. 예.
네.
굉장히 부럽고요. 혹시 이벤트나 뭐 프로포즈 혹시 하셨나요?
네, 네, 네.
특별히?
어, 뭐, 특별히 프로포즈보다도 이제 특별한 날에는 제가 이벤트를 좀 되도록이면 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음. 아, 네.
네, 좀 기억에 남도록.
어, 그럼 마지막으로 그 국민요정 정경미 포레버 한번 크게 한번 외쳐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국민요정 정경미 forever, 국민 디제이 오디션 forever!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마 전 늦은 시간에 친구에게 전화를 받고 술자리에 나간 적이 있어요. 고민이 있는지 와서 자기 얘기 좀 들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오래된 여자친구와 권태기가 온 것 같다면서 자꾸 다른 여자가 눈에 들어오고 그녀 행동이 하나하나 마음에 안 들게만 보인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오랫동안 만나온 연인에게 제 친구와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계시진 않으세요? 가끔씩 권태기처럼 느껴진다거나 다른 사람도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나 내 애인보다 나을 거 하나 없는 사람이 눈에 들어온다거나 그럴 때마다 내 애인이 다른 사람의 애인이 되어 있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나에게는 십 분마다 보여줘서 새삼스러울 것도 없고 이젠 별 감흥도 없는 그 미소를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만 보여준다는 상상. 여름에 땀이 차서 이제 슬쩍 놓게 되는 그 손을 다른 사람과 다정하게 잡고 있다는 상상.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스럽게 쳐다보는 상상. 그 어느 것 하나 섭섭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나에게 몇 년간 봐와서 지겹기까지 한 그 모습이 다른 누군가에겐 생전 처음 느껴보는 신선함일 수 있다는 걸 생각해본다면 내 애인, 내 배우자가 조금은 달리, 조금은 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까요? 조금은 다르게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첫 만남 때 가졌던 그 설렘을 다시 떠올려보세요. 내 옆에 당연하게 있었던 그 사람이 새롭게 보일 겁니다.
어, 일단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고요. 어, 예전부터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방법이나 길이나 잘 알 수가 없잖아요, 디제이라는 게. 그래서 인터넷 방송을 계속해서 하고 있었고요. 우선 감사드리고 싶은 분들은 제 시, 어, 청취자분들께서 이런 게 있다라고 알려주시기도 했고 추천도 해주셨고 그래서 이런 좋은 기회 만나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